이번 도쿄올림픽에 출전하는 미녀 선수 3대장 중 첫 번째, 알리샤 슈미트는 1998년생으로 독일 국적으로 육상선수이다. 175cm의 늘씬한 몸매로 육상계의 바비 인형이라고 불린다. 인스타 팔로워가 160만 명으로 세계적으로 인기 선수다. 스포츠 브랜드 퓨마 모델로도 활동 중이고 개인 유튜브에서 마츠 후멜스와 400m 달리기 영상이 조회수 404만 회를 기록하고 있다. 다리야 빌로디드는 2000년생으로 우크라이나 유도 선수다. 아버지는 유도 선수이고 어머니 또한 기계체조 선수 출신으로 스포츠 금수저로 어릴 때부터 유망주였다. 2018년에 일본 토나키 후나를 꺾고 만 17세의 나이로 역대 최연소 우승 타이틀을 가졌다. 2019년에도 토나키 후나를 꺾고 세계 선수권 2연패를 달성했지만 이번 2020 도쿄 올림픽에서는 토나키 후나의 누르기 한 판을 내어주면서 결승에 진출하지 못했다. 후에 동메달전에서 시라 리쇼니를 한판승으로 이기고 동메달을 얻었지만 아쉬움에 눈물을 쏟아 짠한 모습을 보였다. 마지막으로 콜롬비아 양궁선수 발렌티나 아코스타 히랄도다. 과거 세계 유소년 양궁대회에서 1위를 차지한 적이 있다. 그때 영상이 화제가 되어 엘프 궁수로 불린다. 요정 같은 외모로 활을 쏘는 모습은 봐도 봐도 질리지 않는 미모다.